사도행전 10장 1절에서부터 8절의 내용에는 고넬료라는 사람이 환상을 봅니다. 우리가 살면서요, 환상을 보는 것이 쉽지 않죠. 하나님께서 특별한 역사를 통해서 고넬료에게 환상을 보게 하시고요. 그래서 환상의 내용은 뭐냐면 욥바에 있는 피장이 집에 있는 시몬 베드로를 데리고 와라 라고 그런 환상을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또 하나님께서 이제 그 베드로에게, 고넬료에게는 베드로를 가서 초청을 해와라 이렇게 말을 하고, 또 이제 그 당사자인 베드로에게는 그들이 초청을 하게 되면은 너는 그들을 따라가라 라고 하는 그런 것을 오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게 됩니다. 근데 두 사람이 다 공통된 점은 뭐냐면 기도할 때에, 그냥 가만히 있는데 환상을 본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에 환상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고넬료는 오후 3시에 기도를 할 때에 환상을 보았고, 베드로는 오후 12시에 정오가 되어서 환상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도 지난주와 같이 이제 베드로가 본 그 환상에 대한 그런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베드로가 기도를 합니다. 사도행전 10장 9절 말씀에 이튿날 저희가 행하여 성에 가까이 갔을 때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은 제6시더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환상을 주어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초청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요, 고넬료 집에 있는 하인 두 사람, 이 하인들은 보통 하인이 아니라 그 집을 관할하고 있는 당시의 집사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고, 아주 그 고넬료가 신복하는 신임하는 그런 사람 두 명이죠. 그리고 두 명이 가다가 혹시 무슨 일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군사를 한 명 더 착출을 해서, 그래서 그 군사 중에서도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경건한 사람, 그래서 세 사람이 이제 가이사랴를 이제 출발을 합니다. 가이사랴를 출발을 해서, 그래서 그 다음 날, 그러니까는 고넬료가 오후 3시에 기도를 하다가 그 환상을 봤으니까 환상을 보고 난 다음에 즉시로 즉시로 그 하인 두 사람하고 그리고 군사를 데리고 즉시 빨리 가서 베드로를 데려오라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은요, 그때부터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오후 3시가 넘었겠죠. 4시든지 5시든지 이렇게 됐겠죠. 그래서 계속 길을 걸어갑니다. 길을 걸었는데 가이사랴에서 욥바까지는 한 50km 정도 된다고 그랬죠. 여기에서 약 수원까지 가는 그런 거리니까 걸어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죠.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걸어서 가게 돼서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 날 이제 그 욥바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거의 잠을 거의 자지 못한 상황에서 왔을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학자들마다 생각이 좀 다릅니다만 아마 거의 잠을 자지 않은 상황에서 열심히 길을 걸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그래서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오후 한 4시든지 5시든지 이때 출발을 해서 베드로에게 도착한 시간이 어느 정도 되냐면은 오후 12시, 그러니까 정오, 점심때쯤 돼가지고 이제 도착을 하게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튿날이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 그래서 고넬료가 본 환상을 본 그 이튿날이 되어서 그래서 성에 가까이 갔을 때, 성은 뭐냐면 욥바성입니다. 베드로가 지금 머물고 있는 그 욥바성에 이제 가까이 다가오게 된 거죠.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인데 이때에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또 환상을 주시는데, 베드로가요 이제 기도를 하려고 지붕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12시가 되어서 이제 식사 시간이 됐죠. 그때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은 제 6시더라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통 지붕을 보통 숙소로 정하기도 하지만 이런 기도 처소로 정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보통은 보면은 복층 비슷하게 또는 아니면 따로 2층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곳이 바로 지붕이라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지붕에 올라가 가지고 기도를 하게 되는데 이때가 바로 6시였었다. 그러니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통 세 번 기도를 하게 되는 건데, 기도 시간은 오전 9시, 그리고 오후 12시, 오후 3시, 보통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를 합니다. 이 기도는요, 율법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대인들의 하나의 관습처럼 되어져 있는 모습을 보는데, 특별히 성경에는요, 다윗이 그렇게 기도를 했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시편 55편 16절과 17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라고 그랬습니다. 저녁은 오후 3시가 되는 것이고, 아침은 오전 9시가 되는 것이고, 정오는 12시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보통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저녁과 그리고 아침과 점심 이렇게 세 번을 나누어서 기도를 하게 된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역시 베드로도 역시 마찬가지로 보통 평상시에도 기도를 했겠지만은 이제 기도를 하려고 12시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이제 아마 식사를 하게 되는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오의 시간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하러 올라갔습니다. 두 번째는요, 기도하다가 베드로가 환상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10장 10절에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이 준비할 때 비몽사몽간에, 이 12시가 되니까 기도하고, 뭐 길게 기도는 못한 것 같아요. 짧게 기도하고 이제 내려와서 이제 식사를 하게 되는데, 시장하여, 그러니까 점심때쯤이 돼가지고 시장하여 이제 사람들이 음식을 준비하는 가운데 있었어요. 하나님께서요, 환상을 주시는데도요, 항상 어떤 그 사람의 어떤 영적 상태나 어떤 아니면 실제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붕에 올라가서 이제 베드로는 기도를 하는 가운데에서 비몽사몽간에 라고 그랬죠. 고넬료도 비몽사몽간에 환상을 보게 되는데, 이 비몽사몽이라는 말이 ἐκστάσις라는 말입니다. 이 ἐκστάσις라는 말은 뭐냐면 무아지경 또는 황홀 뭐 이런 의미예요. 다시 말하면 이거는 어떤 상황이 되냐면은 성령이 역사를 할 때, 성령이 강력히 역사를 하게 되면은요, 그러게 될 때는요, 하나님의 성령에 사로잡히게 되는 그런 상황, 이런 것이 ἐκστάσις, 무아지경의 어떤 황홀경 속에 성령에 완전히 이렇게 사로잡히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사도행전 10장 11절에 하늘이 열렸다. 그랬어요. 비몽사몽간에 하늘이 쫙 열리면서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근데 그 그릇은 어떤 그릇이냐면 가까이 와서 보니까는 보자기였어요.
보자기인데 조그마한 보자기가 아니라 큰 보자기입니다. 근데 그 보자기가 동서남북 네 귀에 귀를 끈이 딱 달려가지고 그래가지고 땅에 점점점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모습은 지금 이제 땅에 이 지금 그 보자기가 내려오는 것을 우리가 보통 해석을 할 때는 네 귀퉁이는 동서남북을 가리키는 건데 그것은 땅 위에 있는 모든 영역을 상징을 하게 되는 것이고, 또 이스라엘 땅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복음이 증거될 것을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12절 말씀에 그 안에 땅에 있는 각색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이 있는데, 보자기가 내려왔는데 그 안에는 각색이라고 그랬어요. 뭐 각색이니까 네 발 가진 짐승이 각색 짐승들이 있고, 또 기는 것들, 뱀 같은 것들이죠. 곤충류 같은 것들. 그리고 거기에 또 뭐가 있냐? 공중에 나는 새가 있어요. 물고기는 없죠. 물고기는 보이지는 않는데 이렇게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다. 그림을 한번 찾아보니까요, 뭐 이런 거예요. 네, 뭐 거기는 뭐 네 발 가진 짐승이니까 사자도 있을 수도 있고 낙타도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거죠. 곤충 뭐 이렇게 파충류 같은 것들도 있을 거고, 또 뭐 새가 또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거죠. 이런 것들이 가득 차가지고 그것이 내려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그러냐면 사도행전 10장 13절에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시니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거기에 있는 모든 짐승을 다 잡아먹으라 그랬어요. 근데 사실은요, 거기에 있는 짐승들이 대체적으로 정한 짐승도 있지만은 부정한 짐승들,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이 부정하다라고 해서 먹지 않는 짐승들, 이런 짐승들까지 거기에 막 섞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라고 그렇게 말하죠. 여기서 잡아먹으라는 얘기는 뭐 무슨 얘기입니까? 너희가 이제 이방인들을 구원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잡아먹으라는 얘기는 먹고 다 없애버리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나가가지고 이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그들을 구원하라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어나 잡아먹으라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그럽니까? 사도행전 10장 14절 말씀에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그랬어요. 여기서 그럴 수 없다라고 지금 이제 베드로가 강력하게 지금 이야기를 하죠. 속되고 깨끗이 아니한 물건을 내가 언제든지 먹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한대. 그러니까 율법에서 정한 대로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물건을 내가 언제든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 그럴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이 메다모스라고 하는 말인데, 이 메다모스라는 말은 그냥 부정이 아니라 결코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왜? 율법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한다면 이거를 잡아먹어라 그러면 이방인을 구원하라 라고 하는 것인데, 근데 베드로는 그것의 뜻을 아직은 모르죠. 그 이방인을 구원하라 그러니까 이방인을 절대로 구원할 수 없습니다. 이방인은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는 것이죠. 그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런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대인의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지 이방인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들은요 용납을 하지를 않고 있는 것이고, 생활하는 가운데서도 부정한 짐승을 절대로 먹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요, 레위기 11장에서 이것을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이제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 레위기 11장 2절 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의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짐승 중 무릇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그랬어요. 짐승 중에서도 굽이 갈라져서 쪽발이 되고 <clears throat> 새김질하는 것은 먹을 수 있다 라고 그렇게 구분을 해주셨습니다. 또 레위기 11장 4절에서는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새김질하는 것들 중에서도 또 먹지 못할 게 있다는 거예요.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서도 또 먹지 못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약대는 새김질을 한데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그래서 레위기 11장에는요, 전부 다 짐승은 이런 짐승은 먹고 이런 짐승은 먹지 말아라. 물고기는 이런 물고기는 먹고 이런 물고기는 먹지 말아라. 뭐 다 하나님께서 그거를 구분해 주셨고 유대인들은 그것을 철저하게 그렇게 지키면서 삶을 살아왔던 것이기 때문에 베드로도 절대로 그럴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 15절에 두 번째, 첫 번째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이제 두 번째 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속되다, 네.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나님이 이미 뭐라고 그랬냐면 잡아먹어라. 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셨다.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깨끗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은 뭐냐면 이미 하나님께서 선포를 하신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이미 이제는 그러한 부정한 것도 다 깨끗하다. 그러므로 먹어도 된다. 그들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으니 그러므로 네가 그것을 속되다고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행전 10장 16절에 이런 일이 세 번, 그러니까 한 번 그렇게 하시고 두 번 그렇게 하시고 세 번, 그러니까 아주 강력하게 지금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메시지를 주는 것이죠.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라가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상을 그렇게 보게 돼요. 네. 여러분들 중에서도 뭐 환상을 보신, 이런 환상, 이런 체험이 있으신 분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뭐 이런 환상을 체험해 본 적은 없는데 꿈을 꾼 적은 있죠. 네. 꿈을 꾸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어떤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시고 또 알려주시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구나, 또 이렇게 역사가 있구나, 이런 걸 좀 알게 돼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는 이제 뭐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이 열려서 음성을 듣기도 하고 또 어떤 것을 보기도 하고 뭐 그런 상황이 있게 되는 경우인데, 이렇게 아주 베드로나 고넬료와 같이 아주 이렇게 상세하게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주시는 경우는요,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베드로와 고넬료에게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어떠한 역사를 베드로라는 사람과 고넬료라는 사람에게 확실하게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는 특별한 그러한 역사를 이루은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는요, 고넬료가 보낸 자들이 이제 베드로의 집에 오게 됩니다. 사도행전 10장 17절에 베드로가 본 환상이 무슨 뜻인지 우리가 꿈을 꾸어도 그렇고 어떤 음성을 듣기도 하고 이런 신비 체험을 하게 돼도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아, 이게 무슨 뜻이지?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죠. 그런 것처럼 이제 베드로도 환상을 보기는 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를 깊이 이해를 하기가 어려워요. 아니, 내가 평상시에 이 부정한 짐승을 먹지 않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부정한 짐승을 먹으라고 그러고 왜 이것을 하나님이 깨끗하다라고 했을까? 이게 과연 무엇을 <clears throat> 의미하시는 걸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때에 이제 다 이제 환상을 보고 지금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에 이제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이제 바로 베드로가 묵고 있는 피장이의 집에 이르게 된 겁니다. 고넬료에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그랬어요. 네. 고넬료에 보낸 사람들이 바로 이제 찾아서 거기를 오게 된 것이죠. 그리고는 사도행전 10장 18절에 불러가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우거하느냐 하거늘 이렇게 뭐 베드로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전혀 알지 못했죠. 또 베드로가 여기서 살고 있을 것이라는 것도 묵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몰랐는데 하나님이 주신 환상에 따라서 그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믿고 그리고 그 주인 고넬료가 명령한 대로 이 세 사람이 이제 찾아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해변가에 와서 피장이의 집을 물어서 거기에 오게 된 것이죠. 그리고 베드로라는 사람이 거기에 묵고 있느냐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그때 또 사도행전 10장 19절에 베드로가 그 환생에 밖에는 이제 문 밖에는 이제 세 사람이 와서 베드로가 있느냐고 지금 묻고 있고, 또 옥상에서는 지금 지붕에서는 그 환상에 대해서 지금 무엇을 말하는 건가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성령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두 사람이 너를 찾는다. 밖에 지금 내가 그 보낸 그 두 사람이 왔다는 것이죠. 사도행전 10장 20절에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의심치 말고 함께 가라. 내가 저희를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라고 그랬어요. 베드로가 지금 환상을 보고 이 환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왔고 하나님께서 또 친절하게 베드로에게 말을 해주죠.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저희를 보내었느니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아주 이렇게 상세하게, 그러니까는 이런 것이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에게 마음에 감동이 오면은요, 자기에게만 감동이 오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도 이제 감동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이제 가끔가다 그런 때가 있어요. 제가 막 기도를 하는데 어느 성도님이 기도를 좀 했으면 좋겠다. 또는 아니면 전도를 좀 했으면 좋겠다. 또 아니면은 뭐 헌금을 좀 했으면 좋겠다. 또 어떤 분이 헌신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이렇게 딱 마음에 들 때가 있어요. 그럼 제가 이제 묻죠. 우리 예를 들어서 집사님, 내 마음에 이런 감동이 오는데 혹시 집사님이 이런 감동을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은 아니요, 난 그런 감동 받아본 적이 없는데요. <laughs> 이런 경우도 있고, 마침요. 사실은요, 제가요, 요즘에 기도를 하고 있는데 자꾸 작정 기도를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목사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주시네요. 이래가지고요, 저한테 마음에 감동이 온 것이 말이죠, 다른 사람에게도 마음에 감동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이런 경우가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설교를 하고 찬송을 하게 되면은요, 그러면은요, 어떤 성도님들이 가끔 그래요. 그 찬송가를 갖다가 꿈속에서 그 전날 내가 했는데 목사님이 주일날 그 찬송가를 그렇게 하시게 됐다. 또 아니면은 뭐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하는 가운데서 어떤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목사님을 통해서 또 듣게 됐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요, 그거는 확실한 것이죠. 저에게도 감동을 주시고 집사님에게도 감동을 주시면 더 이상 말할 게 없어. 그러면 작정 기도를 좀 해보세요. 며칠 그럼 기도를 좀 해보시죠. 아니면 또 이렇게도 한번 해보시죠. 그런데 저한테는 감동이 있는데 상대방에게 감동이 없으면은 그러면은요, 그것은요, 실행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고, 물론 어떤 경우는 저한테는 감동이 오지 않지만 목사님이 얘기하니까 제가 그냥 그 순종하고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지만은, 그러나 둘 다 감동이 와버리면 더 이상에는요, 설명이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런 것과 같은 경우가요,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베드로에게도 하나님께서 환상을 주시고 고넬료에게도 환상을 주시니까 여기에는요, 더 이상요, 설명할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게 되는 경우가 우리에게 있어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소멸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10장 21절에 베드로가 이제 성령이 감동을 주셔서 너를 찾는 사람이 왔으니까 함께 가라 이렇게 말하니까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가로되 내가 곧 너희의 찾는 사람이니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네. 내려가서 마침 또 내려가니까 벌써 베드로를 지금 찾는 사람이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지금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 사람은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심 따라 지금 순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10장 12절에 저희가 이제 대답을 하면 어째서 너희들이 왔느냐.
라고 말하니까 <clears throat> 저희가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근데 무슨 일로 왔냐고 물으니까는요, 지금 뭐냐면은 이 고넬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고넬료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고넬료는 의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는 사람입니다. 저가 그런 사람인데, 의인이고 경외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칭찬을 받는 사람인데, 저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그 집으로 당신을 청하려고 지금 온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모습입니다. 하인들이 고넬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은 매우 의미로운 것입니다. 첫째는 뭐냐? 고넬료는 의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은 경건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또 세 번째는 칭찬을 듣는 사람이다. 그것도요, 한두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이 아니야. 이 사람은 온 유대에 칭찬을, 아, 고넬료라는 사람, 야, 로마인으로서 어쩌면 저렇게 의인이고 어쩌면 저렇게 믿음을 가지고 참 구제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요, 그 유대 온 족속이 이랬어요. 그러니까 그 가이사랴 지역에서는요, 이 고넬료라는 사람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주 칭찬을 듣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천사의 지시를 받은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는요, 이런 모습을 볼 때에, 어떤 사람이 나라고 하는 사람을 객관적으로 평가를 내려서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할 때 과연 나는 어떤 사람으로 평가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는요, 이 고넬료를 뭐라고 그랬냐면은, 첫째는 경건한 사람이요, 두 번째는 온 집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요, 그리고 아주 많이 구제하는 사람이요, 그리고 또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이 성경을 기록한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그 고넬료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정말 이 고넬료라는 사람은요, 제가 보면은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보통 사람. 경건한 사람이요, 온 집이 믿는 사람이요, 많이 구제한 자요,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요, 따져보니까는요, 일곱